인간 헌터 추적극 마우스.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핵심이 밝혀졌죠. 드라마 제목처럼 성요한과 정바름은 오랜 세월 사찰을 당했던 실험쥐였습니다. 성요한의 마지막 유언, 우린 실험쥐였어. 그 말로 큰 맥락은 짚어졌습니다. 이젠 왜, 무엇을 위해 정바름과 성요한이 실험쥐로 살아야 했는지, 그리고 오랜 세월 실험쥐를 지근거리에서 감시했던 집단 OZ, 그 오즈를 움직인 오즈의 마법사 또는 서쪽 마녀는 누구였으며 원숭이들처럼 행동대원이었던 OZ는 무엇을 위해서 일했는지 밝혀지는 일이 남았죠. 그리고 18화에서는 턱밑까지 추격해온 고무치 때문에 결국 정바름은 범행을 실토하게 되고 오봉이 또한 성요한이 범인이 아니라 세인트 요한, 성스러운 일을 행해왔던 착한 사람임을 깨닫고 정바름의 실체를 확인하게 될 텐데요. 이 때문에 OZ의 표적이 돼서 고무치와 오봉이가 위험에 빠지게 될 것 같습니다. 정바름은 이들을 구해내는 과정에서 OZ와 정면 대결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과연 그 우두머리까지 밝혀낼 수 있을까요? 그 우두머리로는 최영신 비서실장이 유력해 보입니다. 사페 감별법 통과를 바랐지만 법사위에서 한 표 차이로 상정되지 못했죠. 같은 여당이면서 캐스팅 보트를 준 신상 아버지 신성민 위원장이 반대를 한 건데요. 그 이후 사페를 감별하지 못한다면 국가가 관리 단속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졌을 겁니다. 성요한과 정바름을 관리만 하면 모르겠지만 실험쥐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실험 조건이 있었을 겁니다. A와 B에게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나타나는 반응 결과를 오랜 세월 지켜봤을 것이고 그 종단적 실험 결과를 눈앞에 두고 있었겠죠. 그 실험 조건이란 환경을 바꾸는 것, 즉 사페 유전자를 가진 성요한과 정바름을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게 하면 어떻게 될까? 그 결과를 보기 위해 지금까지 이 둘을 감시 보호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실험쥐 성요한의 반란 변수가 생겼고 그로 인해 실험이 물거품이 되면 안 되겠기에 성요한을 희생해서 정바름을 살려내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한 실험이었을까요? 어떤 실험이든 가설을 내게 돼 있는데 이들이 낸 가설은 결국 사페는 사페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 결국엔 이들을 버려야 한다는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해서였을까요? 그런데 실험쥐가 처단한 목숨들이 몇입니까? 굉장히 위험하고 비윤리적이고 불법적인 일입니다. 오제트맨들에겐 어떤 대의 명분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을 이용해 나쁜 짓을 저지르게 한 건 더욱 용서할 수 없는 일이죠. 어쩌면 최영신 개인의 복수와 목적이 포함돼 더욱 이 실험쥐 프로젝트에 집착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정바름 주변은 온통 오제트맨들이었습니다. 고무치처럼 상황판을 만들어야 하나 고민했는데 정바름이 잘 정리를 해줬네요. 먼저 정바름의 어릴 적 일가족을 몰살한 송수호는 어깨에 문신이 있었고 엄마, 양아버지, 재민이를 해쳤습니다. 대신 재민이의 쌍둥이 동생 서번트 증후군을 가진 재희는 죽이지 않고 복지원에 보냈던 것 같습니다. 죄책감에 재희에게 후원을 해왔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르고 지나갈 뻔했는데 정바름이 체육관에서 꺼냈던 성경책에 미카엘라에게 지정 후원한 기부금 영수증이 나왔죠. 송수호 엄마가 고무치에게 했던 말에도 송수호의 죄책감이 느껴집니다. 10년간 조직에 몸담다가 구령시에 다녀오고 난 이후에 통곡을 하더니 일을 그만두고 체육관 일을 하게 됐다고 했죠. 송수호는 헤드헌터의 유가족으로서 대의를 품고 일하고 싶어서 OZ에 가입했을 겁니다. 그러나 선량한 사람들까지 죽여야 하는 것에 회의를 품게 돼 일을 그만둘 것 같은데요. 자신을 찾아온 정바름을 보고 놀랐지만 뭔가 포기한 듯 링에 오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치국이를 죽이고 자신을 빗속에서 치고 달아났던 드림캐쳐 차량의 주인공 OZ1은 손가락에 문신이 있었죠. 그런데 이 OZ1도 치국이를 죽인 후 심적 갈등을 겪었습니다. 고무치에게 전화를 거는 시도를 하다가 끊겼는데요. 발각될 것을 염려해 조직에서 위장 처리해버렸죠. 돈 때문이 아니라 사명감을 가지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이민수 형사의 처리로 보입니다. 이 OZ1도 회상신에서 유가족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고 보면 OZ는 범죄 피해자 유가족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OZ1은 자신이 처리될 걸 예감했는지 정바름의 일거수일투족을 담은 영상을 드림캐쳐에 숨겨둬서 그걸 알아챈 고무치가 정바름이 다크 히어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18화에서 정바름은 고무치에게 범행을 실토하게 된다는데 무진 연쇄사건의 프레데터였다는 사실까지는 밝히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건 고무치에게 상당한 충격이기 때문에 비장한 마지막 회를 위해 남겨둬야겠죠. 가짜 이모부도 오제트맨이었습니다. 폭력 전과를 갖고 있었고 치골에 문신이 있었습니다. 폭력 전과가 있는 걸 보면 피해자 유족인데 복수를 위해 가해자에게 폭력을 휘둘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짜 이모도 위험을 느끼고 사라졌지만 OZ 조직과 한통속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피해자 유가족들을 이용한 권력자가 과기부를 중심 거처로 만들어 놓고 OZ의 활동을 지시해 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성요한의 친구 김준성은 과기부에 근무한 화이트 해커였거나 정보를 빼낼 수 있는 위치에 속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성요한에게 남긴 음성 메시지에는 두려워하면서 은폐된 조직 OZ를 뚫은 것 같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바름이 김준성의 노트북과 피해자 현장 사진도 갖고 왔는데 사진을 보면 죽어가는 모습이 아닌 사후의 모습이었다는 사실도 알아내죠. 알고 있음에도 신고를 하지 않은 걸 보면 같은 OZ로 볼 수 있지만 김준성이 도와준 성요한은 오히려 정바름을 처단하려 했기 때문에 OZ는 아닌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OZ라는 숨은 조직이 정바름의 덫에 걸려들어 드러나게 되면서 데니얼은 OZ와 지금까지 내통했던 게 아니라 오히려 피해 다녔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과거 데니얼은 OZ와 같이 실험쥐 프로젝트에 동의했는데 회의를 느껴 실종돼 죽은 것처럼 위장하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배신한 데니얼을 OZ에서 처리하려고 했지만 그때 성요한이 데니얼을 구해주면서 함께 정바름을 추적해왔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성요한의 핸드폰과 정바름의 일기장이 데니얼의 짐에서 나왔죠. 성요한의 핸드폰에서는 데니얼과 수시로 통화하는 기록과 김준성의 메시지를 통해 OZ를 알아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정바름이 프레데터 시절 처단했던 사람들의 기록과 그림이 낱낱이 그려진 일기장을 성요한이 훔쳤고 그걸 데니얼에게 건네줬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바름이 무진 연쇄 사건의 프레데터라는 사실을 데니얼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의문점은 데니얼이 OZ를 피해 죽은 척 지내고 있었는데 고위직과 일부만 알고 있는 정바름의 뇌이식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OZ 내부에 조력자가 있는 게 아닐까요? 데니얼에겐 헤드헌터 한서준에 의해 죽임을 당한 여동생 제니퍼 외에 찾지 못한 동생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1화에서 한서준과의 대화를 보면 홀트를 통해 알아내려고 했으나 못 찾았다고 했는데요. 그 후로 25년이 흘렀으니 그 동생을 찾아냈을지도 모릅니다. 그 동생 역시 피해자 유가족으로서 OZ 가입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 내부에 있다면 데니얼을 도왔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데니얼은 정바름이 기억을 되찾았다며 일을 저지르기 전에 막아야 한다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했었죠. 그게 바로 OZ 내부의 조력자이자 동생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미 나왔던 사람인지 새로운 인물일지 궁금합니다. 데니얼은 정바름이 성요한의 뇌를 이식받은 이상 OZ 세력에 의해 조종당하는 것보다 목숨이 얼마 남지 않은 정바름을 이용해 사페들을 처단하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일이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런데 정바름 스스로 기억을 되찾으면서 자신도 발각되는 위험에 처해지게 된 거죠. 데니얼은 정바름보다 더 정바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정바름의 유전자 검사를 했었기 때문에 친엄마가 성지은인지 연구원 부인인지도 이미 알고 있을 텐데요. 언제쯤 바름에게 이야기해 줄까요? 진실을 알고 있는 성지은과 대면하는 자리가 생긴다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최종 반전을 생각해서 OZ의 우두머리가 전혀 새로운 인물이라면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최영신과 대척점에 있는 신성민 의원입니다. 아들 신상 형사는 10년 만에 어렵게 낳은 아들이죠. 만약 신상이 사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어떨까요? 절대 사페 감별법을 찬성할 수 없겠죠. 소중한 아들이 흉악범의 딸과 결혼한다 하면 보통은 반대했을 텐데 신성민 의원은 며느리로 받아들이는 소신 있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다 쇼라면 어떨까요? 진심이라기보다는 대선을 앞둔 정치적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한서준도 그랬고 정바름의 회상신에서도 여자는 그저 종족 보존을 위한 매개체로만 생각하죠. 신성민의 선택도 그랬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신상이 사페 유전자를 갖고 있다면 아버지가 유전자를 물려줬을 수 있습니다. 신성민 의원 자체가 사페였고 한서준처럼 종족 보존에 집착했다고 생각해 본다면 사페 유전자를 가진 자를 보호하려 들 겁니다. 그들만이 신에 도전할 수 있다는 잘못된 신념으로 그들을 특권층이라고 생각하고 관리 감독해서 세계적 인재로 키우는 걸 목적으로 한다면 어떨까요? 대니얼의 연구에서 밝혀졌듯이 사페와 천재는 종이 한 장 차이기 때문에 좋은 머리를 과학의 비약적 발전을 위해 쓰면 좋을 거라는 발상을 했고, 그래서 과기부에 적을 두고 조직을 운영했다고 가정해 볼 수 있습니다. 한서준은 자기 같은 인재를 감옥에서 썩게 하는 건 국가적 재능 낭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정바름 수술을 지휘했었던 의사가 몰래 녹화한 한서준의 뇌이식 수술 장면을 보면서 헤드헌터가 아니었으면 세계적인 수술로 인정받았을 거라며 아쉬워하는 모습이 나오죠. 이런 장면을 굳이 넣은 걸 보면 사페 유전자를 가진 아이들을 관리 보호하면서 사람을 해치는 일이 있다 해도 세계적인 인재로 키우는 실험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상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린 실험쥐였어 라고 성요한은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 유언을 남겼는데요. 사실 시청자도 뇌에 쥐가 나도록 추리하는 실험쥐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가 실험쥐였어. 작가나 스태프 배우들은 시청자들이 헷갈려 할 때마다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혹시 그들도 사페는 아니겠지만 즐겼을 건 확실합니다. 마지막까지 뇌에 쥐가 날 듯한 드라마 마우스. 지금까지 윤작자였습니다.